자, 중앙대 자이언츠 공격이고요. 지금 사실 돌핀스랑 자이언츠 둘 다 1패여서 여기 지면 그냥 집 가는 거예요.
두 팀 다 멀리서 왔거든요. 아, 중앙대는 다 가까이서 오긴 했는데. 김성현 선수 3점! 아, 저번 경기 때 김성현 선수 거의 에어 볼 한 5개, 6개 정도 날렸거든요.
근데 자이언츠는 지금 토끼 번호가 아니라 바지 번호로 줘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자, 김성현. 자, 제가 봤을 때, 자, 7번 유경준 선수. 자, 김성현에게 이경준, 한승훈 스크린.
7번 선수 미들슛?
아, 유영민 선수.
해야죠, 해야죠. 한번 더 넣어줘야죠. 좋아요. 해야죠.
자, 돌핀스는 사실 지금 한승훈 선수가 팀의 중심입니다.
번역원 여러 명 있어갖고 상당히 자기가 시끄럽다 지금.
네. 지금 사실 한승훈 선수가 잘한 게 골 밑에서 간을 잘 봤어요. 지금 수비한테, 공격한테, 자기 팀한테 때릴지 공격을 할지 간을 잘 봤는데 사실 저 선수가 평소에도 간을 잘 봐요.
할까 말까. 아, 술자리나 뭐 이런 데 오는 거 말인가요?
그래갖고 사실 오늘 참석도 간을 봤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온다고 했었는데 누군 안 온다 하고
예. 예, 뭐 벌리면 구라예요, 저 친구는. 별명이 벌구입니다, 벌구.
또 구라치다가 혼나고 있죠.
아, 지금 뭐 자기가 지금 얼굴 맞았다 그러는데 지금 또 구라예요.
불필요한
또 벌렸는데 또 구라예요, 지금.
아, 이거 너무 강력한 언행 아닌가요?
아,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한승훈 선수가 시작하자마자 뭐 좋은 공격을 통해서 two shot 얻어냈고,
근데 아까 명지대 가드가 한 번 더 넣어준 것도 좋은 선택.
아, 자유투는 사실 한승훈 선수가 자유투가 뭐 썩 좋진 않아요. 그리고 지금 아킬레스건에서 아직 회복을 아직 뭐 완벽히 못했기 때문에 또 그런 영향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최양선 선수급 되나요? 제가 저번 주 일요일 날 1경기를 본 결과 중앙대 자이언츠는 엄청나게 빠른 팀이에요. 빠른 팀.
아, 김성현 세컨 전개 좋습니다.
속도가 엄청 빨라요.
이경준 볼 받고 한승훈에게, 한승훈 로우 포스트. 자, 밖에 공간 보고 이경준 다시 한승훈에게,
아, 이거 빼줘야 돼요. 빼줘야 돼요.
아, 좋습니다.
아이고.
자이언츠 최성준 원투.
아이고. 이게 중앙대 키퍼예요. 중앙대는 키 큰 빅 맨이 없는데 대신에 상당히 빠르게 공격을 하거든요.
김성현 드라이브. 아, 지금은 파울 맞습니다. 지금은 자이언츠 10번.
김승현 선수 어디 좀 아픈 것 같은데요? 이거 약간 동정심 유발이죠.
지금 사실 자이언츠 10번 최용준 선수가 완벽히 오른손잡이로 베이스라인 드라이브를 할 걸 알았으면 미리 서 있어야 됐는데 수비가 좋지 못했습니다.
패턴 플레이 볼까요?
자, 유영준, 이경준에게, 이경준 밖에 나와주고 김성현.
가끔 어수선해요. 조금 어수선해요. 아, 좀 좁아요.
자, 하이 포스트 이상훈 선수. 아, 이경준에게 잘 줬습니다.
이건 쏴줘야죠.
이경준 3점.
맞아야죠, 해야죠.
자, 지서준.
또 빨리 가, 또 빨리 가요, 또 빨리 가요. 아, 이번에 멈추나요?
아, high post middle 슛.
아, 미들 좋아요. 중앙대 픽컬러 확실히 나오네요.
자이언츠 1번 정인용 선수 하이 포스트에서 아주 정확한 미들슛 기록해줬습니다.
거의 100%로 and one 패스로 진행하거든요.
위험해요.
자이언츠 황석호 선수!
잘 붙죠? And one.
이 정도면 명지대에서 타임아웃 불러야죠.
지금은 뭐 경기 초반이긴 하지만 자이언츠는 지금 트랜지션 공격으로 인해 계속 지금 점수를 내고 있거든요. 지금 사실 자이언츠 팀 색깔은 half court offense가 아니라 트랜지션을 통해서 득점 내는 게 아주 그 요즘 현대농구랑 잘 어울리는 팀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참 좋아하시네요. 현대농구 참 좋아하세요.
오늘 또 황석호 선수가 추가 자유투 성공하며 지금 점수가
7대 0이죠.
그렇지.
약간 무리인데요?
아, 근데 단단하게 수비하네. 아, 또 열렸어요, 또 열렸어요.
잘 벗습니다, 최성준 선수.
이건 타임아웃 불러야 돼요.
네, 아, 요청이 수긍이 안 됐습니다.
타임아웃 불러야
자, 이경준 또 몰고 나오고,
아,
김성현 턴오버 기록합니다.
크로스오버가 많이 너무 급했어요.
흐름이 넘어가다 보니까
그렇죠.
까들어서 이해가 되시나요?
자, 지금은 1쿼터 지금 9대0 자이언츠가 확실하게 리드를 잡으면서 돌핀스는 타임아웃을 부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경기 초반 전개는 어떻게 보시나요?
제가 그 일요일날 경기를 봤을 때 중앙대 자이언츠 팀 색깔이 아주 똑같아요. 근데 그때는 한양대에 큰 선수들이 두 명 있었거든요. 후반에 공격 리바운드를 따이면서 경기를 내줬던 아픈 기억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명지대에도 큰 선수들이 두 명 정도 있기 때문에 후반전 조심해야 되는데,
그리고 뭐 사실 초반이긴 하지만 자이언츠가 뭐 1경기에 있었던 그런 장점들을 잘 보완해서 그렇게 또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솔직히 자이언츠는 수비 리바운드만 잘 사수를 하면 공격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자이언츠가 아까 돌핀스의 김성현의 턴오버로 인해 공격권을 가진 상태로
네, 돌핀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수비가 참 중요하죠. 거의 못 막고 있어요, 지금 공격을.
지금 돌핀스는 3-2 지역 방어죠. 이럴 땐 사이드에 있는 선수가 김성현 볼 몰고 나갑니다.
김성현을 벗었어요.
아, 지금 화났다는 거죠.
30초 만에 벗었나요? 대단하네요.
아, 금방 벗는 남자입니다, 김성현.
자, 이런 거
크로스오버.
자신 있게 해야죠.
상대도 벗기나요? 이건 파울이죠. 이건 파울이죠. 팔을 잡았어요.
지금 몇 번이죠? 돌핀스의 76번 선수?
서브 할게요.
아, 이승환 선수.
서비스입니다. 76번 선수 가는데 되게 발랄한 플레이예요.
76번 이승환.
되게 빠른 플레이.
예, 아니 엄청 엄청 드리블 자세도 낮고, 예, 좋네요.
오, 좋아요.
정말 빠릅니다.
저 키도 빼거든요.
오. 자, 이거 넣어도 되나요?
넣어줘야 돼. 바로 넣어줘야 돼.
한승훈 포스트 하나 해결해야죠. 한승훈이 하나 해야 됩니다.
자, 페널티 갑니다.
아, 미루면 안 돼요. 한승훈 해야 돼요.
아, 이거 쏴야죠.
아, 이건 넣어줘야 돼.
아, 아쉽습니다. 오! 중앙대 6파울이 선언됐나요? 아, 6번 선수.
지금은 사실 자이언츠 6번 주종원 선수가 볼과 관계없는 파울을 했습니다. 볼 흐름과 관계없는 파울을 하면 이제 FIBA 규정이 바뀐 게 볼과 관계없는 파울을 하게 되면 무조건 6파울을 주게 돼 있거든요.
상당히 방심했어요.
지금 아주 정확한 판정이네요.
76번 이승환 선수의 아주 그 센스 있는 스틸이었어요.
촬영팀
센스 있는 스틸.
여기 나와주세요. 저희 자이언츠 선수들 잠깐 나와주세요. 제가 주소해야 감사합니다.
자, 자유투 하나 넣었고요. 오.
이러면 이제 1쿼터에 9대2로 따라갈 수 있어요. 이번 공격이 진짜 상당히 중요해요.
지금은 그 돌핀스 벤치진에서 이승환 선수를 넣은 게 키포인트입니다.
처음에서 나왔어야 돼요. 아, 해야 돼요. 두 번이 넣었거든요.
아, 김성현!
어,
이거 드라이빙?
빨라요.
이거 파울이죠?
아,
자, 좋습니다. 지금 중앙대 자이언츠
한 번 더, 한 번 더.
선수 미들 좋아요.
미들슛!
아이고. 그 중앙대학교의 그 하프코트나 트랜지션에서 에이스는 저 8번 선수거든요.
지금은 돌핀스가 자이언츠 선수들이 지금 트랜지션 공격만 한다는 걸 알고 지금 백코트에 주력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자이언츠는 점수를 못 내고 있습니다.
사실 트랜지션만 막으면 이승환 선수 좋아요!
자, 유영민, 볼 받고
밟고 뜨나요?
좋아요! 리바운드 성공!
아, 떠나야죠.
유영민 선수, 아, 여기 지금 코트에 있는 10명 중에 가장 높은 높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트에서 가장 작은 선수랑 가장 큰 선수가 계속 뛰고 있어요.
자, 11번 추성준, 황석훈, 사이드 석점.
자, 슛 좋아요. 슛 좋아요.
하고 공격 리바운드 백. 지금 자이언츠 1번 전인훈 선수가
똑같죠. 크게 공격 리바운드.
지금 거의 3분째 자이언츠가 득점이 없었는데 지금 소중한 득점을 했습니다.
아, 중앙대 입장에선 팀 파울 상황인데 이건 아쉬운 파울이에요. 아, 이거는 조금 아쉽죠.
지금 뭐 살짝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한승훈 선수가 전인훈 선수를 좀 앞으로 해줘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지금 약간의 경기 초반이라 그런지 아직 몸이 덜 풀린 모습입니다.
자유투에서부터 풀어나가야죠. 이너웨어도 벗었고요.
아이고. 둘 다 친구들인 걸로 아는데 왜 이렇게 왼손을 요새.
확실히 그 한승훈 선수가 지금 부상 회복이 안 됐다는 게 느껴지는 게 지금 자유투를 3, 4개 연속으로 놓치고 있는데
아, 4개 연속입니다.
근데 여기서 리바운드?
오, 조금 더.
아, 들어갔는데.
아, 이거 아쉽습니다. 오, 알죠, 이거?
좋습니다. 트랜지션
리바운드. 오.
위험한 상황일 수 있었지만
잠깐만.
아.
큰 부상인 것 같아요.
한승훈 선수가 저 부위에 지금 부상이 있는 상황인데.
크게 다친 것 같은데. 잘못 떨어졌어. 블락하려고.
아이.
끊으면. 하나. 축소.